돌아갑니다. 저 종교 성인인 것 같은데. 강을 건너가며 있어서 들어왔는데 돈이 없대.
음, 맛있죠. 앉아. 앉아, 엎드려. 앉아, 엎드려. 나 앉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빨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음, 맛있죠.
맛있죠.
음, ngon. Ngon lắm. 음.
개나 승호나 엄마는 그냥 편한 엄마, 좋은 엄마.
엄마 왜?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에. 엎드려.
아, 많이 줘. 애기들 뭐 약 올리고 있어 있고.
응.
과자요.
Ăn nhanh chứ sao? Sao? Còn nữa.
날씨가 가지가지한다 진짜.
Ừ.
김치 십오 킬로그램. 아휴. 가게 냉장고가 꽉 찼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하나 들고 들어왔는데 어제 김치가 한 오십 킬로그램 이상 나간 것 같은데요. 이 십오 킬로그램짜리를 어, 여섯 통을 준비해놨는데 이제 두 통 남았어요. 이야, 많이도 왔다 갔어요. 거의 팔백 명 왔다 갔으니. 하, 오늘 휴강입니다. 어, 어제부터 휴강이죠. 그 학생들 없을 거예요. 뭐 마음 비우고 가게 나가보고 있습니다. 학교는 휴강이고 학생들 별로 없는데요. 혹시 그 효과일까? 지금 현재 여섯 테이블 차 있어요. 잔돈 얼마짜리? 오십만 동짜리 없어. 하이짠량 있어. 자, 좀 이렇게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분위기 타야죠. 많이 펐으니까. 응. 어쨌든 집사람은 오늘 열심히 저기 끝에 안경 쓴 친구 하나 빼놓고는 다 사, 새로운 손님들이에요. 어제 행사 효과가 좋네요. 학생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있고 좀 잘 돌아갑니다. 와, 만조네요. 강물이 풀이야. 꽉 차있네. 그냥 넘칠 정도로. 이런 시간에 한 두 시간 폭우 쏟아져가지고 한 이백 밀리미터 넘치게 오면은 이 도로에도 물 넘치죠. 하지만 뭐 한두 시간이 싹 빠질 테고. 미칸 쪽 후뮨 건너편 길입니다. 자, 지금은 오토바이 뒤에 의자 맞추러 가고 있습니다. 쿠션이죠? 이를 이렇게
À, xong rồi bé.
의자 소파를 만들려고 그래. 자, 이렇게
À,
됐어. 이거 어, 쭉, 쭉, 쭉 해가지고 지금 바로 하, 해줄 생각인가 본데요.
vậy được phải không? Rồi định.
대개는 내일 몇 시에 와야 되는데 오늘은 그런 얘기 안 하고 그냥 가위 들고 바로 재단합니다. <laughs> 윗상판만 딱 사이즈만 재단해 놓고 내일 전화 준답니다. 내일 저 이 시간에 오면 되겠죠 뭐. 자, 이제 또 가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사면 하나 공짜! 도미노 피자. Một cuốn bao nhiêu?
Hai trăm bốn mươi ngàn.
Cái này
Một trăm bốn mươi ngàn.
một trăm bốn mươi, hai trăm bốn mươi. 와. 사우나에 뭐 할게. 자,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자기야 토스트 옆집은 오늘부터 삼월, 아니 일월 삼일까지 휴무입니다. 쉰답니다. 손님이 없다는 얘기죠.
음, 이게 아마 기회 눌렸을 수도 있어. 쩐 <laughs> 옆집에 손 학생들이 좀 있긴 있어요. 휴강이라도 나온 애들 많고. 자기토스트는 꾸준히 평상시보다 오히려 손님이 많은 듯해요. 자, 어제 행사의 여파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아이들이 이제 지나가다가 다친 데가 생기면 일로 또 오겠죠. 고민. 아, 여기 비싼데. 야, 이천 원인데, 씨. 안녕, 또 궁금해서 와봤어요. 또, 또 팔아줘야지. 손님 이제 이제부터 시작인가 본데, 여기는. 안녕, 호떡. <laughs>
Hai cái nào anh? Hai cái ngoài này đúng không? Là của hai chị này đúng không?
자, 이제 거의 여덟 시가 돼가는데요. 조용합니다, 거리는. 그리고 자기야 토스는 꾸준하게 손님이 있고요. 오늘 좀 로컬 쪽을 좀 돌아봤어요. 호떡집도 가보고 쭉 돌아가봤는데 좀 느낌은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는 느낌을 받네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손님 바글바글한 가게가 없다? 그런 느낌? 그래서 맘 좀 좀 다잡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언제나 안 그랬나 하지만 그래도 야, 손님 하나하나가 소중하구나 그런 느낌입니다. 여덟 시 오십팔 분 집에 들어왔는데 딱 구독청에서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여행자 거리 계신다 그래서 액션 전화로 나갑니다. 이 시간은 못 듣고 일찍 들어와야죠. 또 간만에 그 대탕 부이빈 영상이 올라가겠네요. 요 길이 부인입니다. 시탕, 시탕, 시탕. 와, 저건 또 어떤 오케이, 스톱. 자, 여긴 대탄입니다. 왕년에 쩐이 저기고 루아라는 모퉁이의 건물에 일 층은 편의점, 이 층은 편의점 운영을 했었고 삼 층이 쩐 개인 사무실이었습니다. 옆에 고투파 옆에는 이십오 번지 후빈, 거기는 진짜 쩐 여행사 사무실이 있었고 나머지는 호텔방이었고요. 참 사연 많은 동네에서 술 한잔하고 있습니다.